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12월 21일 내일부터 과연 천일고속과 우리 또 동양고속이 어떻게 될지 다들 불안불안하시죠? 네, 이게 <laughs> 워낙 금요일날 또 뭐 거의 하한가에 준하는, 또 동양고속은 하한가에 준하는, 또 천일고속 같은 경우는 볼게요. 거의 26% 가까운 또 20선을 약간 이탈하는 그런 모습으로 마감을 하였는데, 일단은 이제 여러분들 일단 먼저 해야 되는 거, 뭐 뉴스 기사 볼 필요 없어요. 예, 뉴스 기사는 이제 나올 건 다 나온 겁니다. 나올 건 다 나온 거고, 이제 얘네들이 과연 이게 물량을 다 털고 나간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분명히 저점 바닥에서 상한가를 점상을 계속 만들 때 거래량을 거의 뭐 없이, 거래량 없이 상승이 나오다가 여기 단계에서 어느 정도 계속 횡보를 하고, 그리고 여기 단계에서 보시면 뭐 개인과 외인들이 막 사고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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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지금 단기적으로 이 저점을 만들었던 건데, 이 저점이 만들어질 때 사실 이렇게 크게 하락을 하다 보면 그냥 물량을 들고 있던 분들의 투매나 손절 라인도 엄청나게 생긴단 말이야. 그리고 내일 장 초반에 이걸 한 번 더 떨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건 테마주잖아. 테마주. 테마주. 그쵸? 테마주는 테마주답게 테마주 패턴에 따라 우리가 움직여야 돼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주식, 증시로 생각하면 안 돼요. 그리고 얘네들은 한 번 더 개인들의 물량을 어떻게든 공포로 떨구게 만든 다음에 그 물량 받고 한 번 고점 맞는 다음에 그 다음에 끝날 겁니다. 이게 항상 같은 패턴으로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알아도 이게 사실 두렵고 무서워서 심리적으로 이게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그러니까 웬만하면 버티질 못한단 말이야. 그리고 동양고속도 마찬가지의 흐름이 나올 건데, 여기에 대한 제 근거는 제가 조금 이따 차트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릴 겁니다. 항상 같은 패턴이고, 이게 뭐 항상 우리 그 뭐야 그 우리 정치 테마 때도 마찬가지였고 뭐 지금도 마찬가지고, 이런 테마로서 움직이는 종목들은 이제 차트로 보는 게 맞고요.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겠지만 이런 걱정되는 마음들을 다 이용해서 이제 주가를 흔든다고요. 자, 이거를 제가 보면 동양고속과 천일고속은 이제 고점이라는 거, 그러니까 이 같은 섹터잖아요. 같은 테마 섹터잖아. 그러면 고점에 대한 매도는 동일한 날 동일하게 우리가 매도를 하면 돼요. 그래서 제가 좀 같이 묶어서 좀 보는 건데요. 일단 거두절미하고 그냥 바로 차트로 보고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일고속부터 볼게요. 천일고속부터 보면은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천일고속이 지금 너무나 이쁘게 이 저점 바닥에서 한번 올라왔던 상승, 또 상승에 대한 4파 조정 단계가 진행 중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여기 전저점을 깼죠. 여기 볼게요. 전저점을 여기서 이렇게 깼습니다. 깨고 살짝 이탈하고 내려온 모습인데 일반적으로 그러면 4파 조정이 과연 어디까지 떨어질 것인가? 일반적으로 테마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4파 조정이 내일 장 초반에 한 마이너스 5% 10%대 한 번 더 떨굴 가능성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때 저희 구독자분들과 확실하게 좀 짧게 보고 확실한 매수에 대한 시그널이 나올 때 그때 여러분들과 저도 마찬가지고 단기적으로 마지막 이 상승 파동에 대한 이 상승을 먹기 위한 매수 타점을 가져갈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한 번 더 주가 내려올 때 많은 분들이 이제 아, 끝났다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이때는 절대 매도가 아닌 우리가 마지막 매수에 대한 찬스가 올 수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네, 구독, 좋아요가 저에게 또 가장 큰 힘이 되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동양 고속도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지막 이 4파 조정 단계가 여기 라인까지 떨궜다가 다시 올라갈 가능성, 그리고 이런 패턴을 항상 보여주고 항상 이 패턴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근데 이런 패턴을 계속해서도 세력들 돈을 버는 이유가 뭐냐면 알아도 못해. 알아도. 왜? 이게 내 돈이 걸려있다 보니까 이걸 알아도 손이 안 가. 매수도 손이 안 가고 이거를 버틸 자신이 없어진단 말이야. 여러분들 내일부터 정말 중요한 타점이 나올 것 같고, 내일부터 어떻게 우리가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소중한 돈에 대한 계좌를 지키거나 수익으로 더 확실하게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부분들 제가 라이브 방송 키거나 아니면 영상으로 빠르게 좀 같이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근데 이게 사실 직장 다니시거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매번 이 영상을 보기가 힘들기 때문에 제가 이 타점이 나올 때 제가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께 다이렉트로 먼저 문자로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고, 정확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이 나올 때 제가 같이 함께 만들어 나갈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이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고속이라고만 저에게 문자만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요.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 남기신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저장을 해 놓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일괄적으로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일괄적으로. 그러니까 이런 관점을 보고 여러분들 대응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지금은 딱 이것밖에 없어요. 다른 거 없어. 그리고 주가를 띄우기 위해서, 그러니까 뉴스 기사 좋은 거는 얘네들이 이제 저점에서 바닥에서 또 띄우기 위한 재료를 터트릴 거야. 이게 항상 같은 패턴이거든요. 근데 그 터트리는 그 시점이 이미 주가가 올라온 뒤일 가능성이 큽니다. 아시겠죠? 항상 그렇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절대 우리가 고점에서 또 매수하거나 바닥에서 매도하는 일이 없도록 제가 함께 해 나갈 거고, 가끔씩 저한테 감사하다고 그런 스타벅스 쿠폰이나 선물 쿠폰 보내시는데 제가 이걸 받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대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밑에 있는 번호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고속 이렇게 두 글자만 천일고속, 동양고속의 고속이라고만 저에게 문자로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 그리고 제가 영상 말미에 우리가 매수나 매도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어떻게 잡아나가고 앞으로 어떤 섹터를 또 어떻게 우리가 만들어 나갈지 여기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고요. 지금부터 더 중요한 내용들 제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 부분들도 꼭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결국에 뭐 어떤 시장이든 간에 누구는 돈을 벌고 누구는 뭐 좋은 시장에도 돈을 잃고, 이게 사실 사람들마다 어떤 관점을 두느냐에 따라서 정말 많은 등락폭들과 많은 수익률이 갈리잖아요. 그런데 결국에 어떠한 시장이든 간에 우리가 저점 바닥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이유, 또 저점 바닥에서 매수를 해야만 하는 이유를 좀 살펴보자면, 제가 예전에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휴림 로봇 관련해서 계속 잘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또 이 휴림 로봇도 한 가지 예를 들어보자면, 예전에 우리가 이제 작년이죠. 작년 이제 10월 달쯤에 이렇게 하락 추세로 주가가 떨어질 때 여기서 이제 우리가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었던 이유도 저점 바닥이 하락이 나왔지만 오히려 RSI가 상승이 나오는 상승에 대한 divergence로 이런 자리에선 약 80%가 넘는 확률로 추세가 전환이 되고, 그때부터 우린 상승에 대한 임펄스 파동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거, 그리고 또 거기에 따른 확실한 고점 시그널, 그 뒤 나오는 조정, 또 조정 뒤에 한 번 더 올라가는 그림, 그리고 이 추세가 깨지지 않으면 이러한 반복적인 매매만 하더라도 우리는 고점까지 오히려 수익을 더 크게 가져가면서 끌고 올라갈 수가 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저는 계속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고 저는 아직도 끝나지 않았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너무나 또 잘 아시는 대형주 중심으로 이야기를 해볼까요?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요. 이 저점 바닥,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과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던 게 이제 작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작년에 상승 구간이 한번 나오고 그 다음에 조정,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 구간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하나의 임펄스 파동으로, 여기서 볼게요. 하나의 임펄스 파동으로 이런 식으로 하나의 임펄스 파동이 마무리가 되면서 우리가 이때 거의 한 80%나 70% 정도 물량을 정리를 한 뒤에 다시 한번 고점 대비 0.618까지의 저점 바닥을 확인을 하고 다시 한번 매수를 하고 또 그렇게 반복적으로 끌고 가면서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저는 앞으로 한 번 더 고점을 치고 올라가고 장기적으로는 더 올라갈 거라 보는데, 이러한 대응들을 통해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들고 있던 간에 우리는 첫 번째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첫 번째로 우리가 시장을 공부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아무리 또 시장을 공부한다고 해서 하락장이 나온다고 해서 모든 종목들이 또 하락을 하는 게 아니고 또 이미 올라간 종목을 추격 매수하는 것도 항상 사실 저는 리스크가 항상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저점 매수할 종목, 또 저점 매수를 할 만한 시그널이 나올 만한 종목, 이런 것들을 항상 고민을 하고 찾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여러분들과 앞으로 이미 올라가서 여기서 대응해서 이거 먹자는 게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진짜 저점 매수를 할 만한 또는 저점 매수를 할 만한 섹터들이나 그런 섹터들에 대한 상승이 앞으로 기대가 될 만한 종목들을 저점부터 다시 한번 잡아볼까 해요. 예를 들어서 하나는 힌트를 드리자면 저는 이 스테이블 코인 쪽도 지금 집중해서 좀 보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쪽이 지금 계속 이 반도체 AI가 상승이 나올 때마다 스테이블 코인 쪽은 뭐 어떠한 <laughs> 지금 상승도 못 해주고 있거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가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앞으로 이 스테이블 코인 플러스 또 제가 보고 있는 섹터들이 꽤나 많아요. 그리고 이제 이런 저점 바닥에서 나올 만한 또 확실한 시그널들이 나오는 종목들을 저희 구독자분들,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같이 만들어 나갈 거니까 이러한 부분들이 좀 궁금하신 분들, 앞으로 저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종목명 말고도 이런 종목을 딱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저한테 선물, 네, 선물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선물이라고 남기시면 되겠고요. 뭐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들 저는 굳이 하지 않아요. 그냥 어떠한 종목을 우리가 지금 어떤 구간에서 매수를 하고 기간을 얼마나 두고 우리가 좀 지켜보자. 그리고 앞으로 그런 종목에 대해서 확실한 고점 신호가 나올 때도 여러분들 남기신 분들 제가 다 같이 좀 공유를 하고 제가 대응들을 도움을 드릴 거니까 이런 부분들도 꼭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뭐 사람들이 말하는 뭐 매집주, 무슨주, 무슨 주 이런 거 많잖아. 그런데 그런 거 말고 우리가 진짜 지금 당장 매수를 해야 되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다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하시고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 저는 다음에 항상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많이들 꼭 참여하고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